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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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서 문이 안 열려요. 저 청소차가 큰 음식물 그 수거용 차거든요. 근데 이제 코너 할 때 여기가 이제 주차난이 심하니까 저쪽에 주차를 해놓으면 운전하시는 분이 큰 차를 끌고 와야 되는데 좌우에 차 때문에 저렇게, 어, 끄달리시는 거예요. 힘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코너링 있는 데다가는 아무리 주차할 데가 없다 하더라도 다른 데다 하는 게, 어, 배려심이겠죠. 근데 운전을 잘하셔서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번 저런 난간을 뚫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공무직에 계신 분들은 봉사정신이 있고, 어, 사려 깊음이 있는 분들이, 어, 거의 면접 볼 때 그렇게 해서 뽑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경쟁률이 높아요. 근데 이제 가장 거기에서 보는 부분이 저런 인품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laughs> 앉아있는데 막 애쓰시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정말 추운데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네, 겨울이나 여름이나 할 거 없이 사계절 뚜렷한 대한민국에서 저기 훌륭하게, 네, 자신의 업무를 책임감 있게 하시는, 어, 분들에게 우리 응원의 박수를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런 공무직에 있는 분들이 더욱더 책임감이 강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상적인, 음, 생활할 때, 직장 생활이나 할 때 그 책임감이라는 부분이 가장 큰 덕목인 것 같아요. 참고로 전 책임감이 없습니다. <laughs> 음, 짜자잔. 네, 저희 집에 지금 여기가 베란다가 되게 일 층이 추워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좀 흘려줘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동파돼요. 그러니까 얼더라고요. 지금 이제 뒤에 세탁기는 이미 이제 얼으셔가지고 그 배수가 그, 그러니까 수도에서 세탁기 가는 그 배관 그 수, 이거 뭐라 하죠? 아, 호스가 거기 얼었어요. 그래서 지금 빠-, 세탁기를 돌리려고 했더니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빨래가 적으니까 이제 손빨래 하려고 담가놨어요. 네, 우리 집 베란다에 그, 어, 전쟁을 치르고 난 모습이에요. 아, 오늘 참 분리수거네, 월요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깨진 부분에 대한 그냥 조용미 있게 그냥 만들었어요. 이렇게, 네. 어, 파괴 속에서도, 어, 일어나는, 어, 자연의, 어, 신비로움 and, 어, 변화하겠죠. 음, 뭐든지 변화하고, 어, 그대로인 건 없는 것 같아요. 뭐든지 다 변하는 것 같아요. 네, 변화는 여러분의 하단을 <laughs> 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 어, 창의력을 아주 백분 발휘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또 만들어 놨는데, 이제 앞으로 이 하단이 이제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면 아주 이쁜 모습으로 이제 바뀔 거랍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물소리 좋죠? 되게 추워요. 아, 의자에 치이고. 아, 소소한 일상이 어, 드라마틱한 인현왕후입니다. 음, 아, 하여지간 오늘도 해피 데이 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응? 이게 아닌가 봐. 응? 아, 아, 이거 어제 제가 작품 만들었어요. 이거 바구니. 네. 사랑의 아, 행복의 바구니에서 제가 레이스를 둘렀어요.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 하네요. 이제 던킨 도너츠하고 호떡만 만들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그 이제 컵, 이제 머그잔 들고 다닐 컵을 위에서 좀 크게 사이즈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띠를 둘렀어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리본을 또 했어요. 좀 저는 이렇게 장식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수세미를 이렇게 어제 밤에 만들었는데 행복의 수세미. 이게 꼭 그, 그 애벌레 나오는 그걸 뭐라 그러죠? 그 노란 벌레 같이 생겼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되게 좋아하는데 애들이 그 모습을 담긴 했는데 그냥 이거를 어, 눈이나 코 이런 거 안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사랑의 애벌레? <laughs> 원, 투. 네. 이거를 교체하면요, 하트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하트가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었거든요. <laughs> 잘 안 되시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만들고요. 이거는, 음, 행복의, 음, 부채. 음, 그냥 좀, 이렇게 좀, 좀 이렇게 동그란 건데 여기에 이렇게 떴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의 무늬를 넣어 이렇게 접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또 제가 꽃을 이렇게 놨어요. 몰라요. 이거를 이제 이거, 이거 이제 면으로 된 요 실로 여기를 이제 라인을 제가 그릴 거예요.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그러니까 수세미도 하다못해 수세미도 변하는 세상입니다. 그럼 인간은 얼마나 많이 변해야 될까요? 세상이 코로나가 오셔서 사천 명에 접어들었고 지금 몇, 몇 개월 사이에, 두 달 사이에 완전히, 네, 세상이 바뀐 느낌. 사이버틱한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 바이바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인현왕후힐링 컨설팅 대표 강경옥이었습니다. 바이바이.